지수씨, 아, 좋아요. 의자 엄마가 사줬지. 어우, 좋다. 어, 유아쇼파인가 봐. 좀 더 나이 먹어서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. 지수가 가끔씩 TV 볼 때 앞에 서가지고 보니까 엄마가 여기 앉아서 보라고 사줬어요. 당근마켓에서 3만 원 주고. 근데 진짜 새 거 같다. 응, 너무 좋다, 지수야. 오, 좋지. 어, <laughs> 기분 좋은 것 같네. <laughs> 지수 여기 자주 앉아야 돼. 알았지? 어, 그래, 그래. 좋아. <laughs> 지수가 좋아하니까 너무 좋다. 어? 이쁘다. 기념으로 엄마 뽀로로 한 편 보여줄게. 지금. <laughs> 아이, 이쁘다. <laughs> 좋아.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. 의자 좋아하니까 좋다. <laughs>